근데 뭔가 있을, 여기 좀 큰 거 같은데, 씨유가. 응.
아, 그게 진짜 지금 아예 난리 나가지고.
그니까, 또 뜨더라.
그것만 없고.
너가 사려는 게 뭔데? 여행 파우치?
파우치.
아. 야, 있을 것 같아.
뭐야. 어, 제발.
좀 커.
근데 뭔가 밖에 진열 안 돼 있으면 없던데.
여기 진열이 아무것도 안 돼 있어, 저기, 여기 지금.
어, 뭐. 속으로 갈 수 있나?
아예 없나?
아예 없는 거 같아.
야, 야, 근데 쟤, 야, 냄새 뭐야? <laughs> 야, 쟤 똥냄새 나는데?
깜짝만. 어,
뭐지? 뭐지?
어, 지금 밟은 거 아니야?
나 방금 진짜 싫었어, 근데.
그 들어갔는데 냄새가 너무 밟은 거야.
안녕하세요. <laughs> 다행히 안 나.
음, 아직 전혀 안 나.
물어볼까? 여기 혹시 리락쿠마 파우치는 없어요? 네.
빼빼로 말씀하신 거? 어, 아니요. 그냥 파우치.
여기 있는 이런, 이런 거요.
여기 있는 게 좀 작거든요.
아, 그래요?
아, 네.
있어?
아, 없어, 없어.
없어, 없어, 없어? 아쉽구만. 저기로 가지 마. 저기 냄새 나. 안녕히 계세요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있을 것 같, 있을 수도, 야, 원래 서울은 있을 것 같아.
제발. 지금 바로 외톨이 랩, 그, 이 배속으로 불러드립니다.
<laughs>
예.
제발.
근데 여기 밖에 없으면 없다 그랬는데?
아무것도 없는데요?
어, 없어.
진짜? 안에 들어가 봐. 한 번만 들어가. 응? 이 빼빼로는
나 캐릭터잖아.
초딩 때 엄청 유명했어, 이 캐릭터가.
응.
이것을 뜯어볼 겁니다. 원래는 그 친구가 하도 이거 갖고 싶어 해가지고 저도 좀 찾아봤는데 제가 이제 약속이 있어서 어딜 가다가 딱 이게 있는 거예요. 근데 친구는 이미 샀다고 해가지고 전 친구랑 커플로 들고 다니려고 샀어요. 까볼게요. 네. 이렇게.
빼빼로가 들어있습니다. 네 개나 들어있어요. 이거는 가족들이랑 나눠 먹을게요. 오, 생각보다 되게 귀엽게 생겼고 리락쿠마 지퍼로 되어 있어요. 저는 생각보다 작을 줄 알았는데 여행 파우치라고 해가지고 되게 크게 나왔, 나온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안에가 더 귀여운데? 이 파우치가 진짜 귀엽다. 이게 뭐지? 이렇게 뒤에 이렇게 이런 파우치거든요. 여기에 약간 퍼프 같은 거 넣는 이런 고리도 있거든요. 이거는 뭐에 쓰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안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 안에 뭐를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는 건가 봐요. 너무 귀엽다. 저는 이거를 친구랑 일본 갈 때 가지고 갈 것 같아요. 그 나메코 가방이랑 같이. 하하하. 끝!